안녕하세요. 사브작킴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명소 광화문광장, 서촌길, 청와대길, 삼청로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광화문 광장이 새로 바뀌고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광장 옆에는 바닥으로 물이 잔잔하게 흘렀는데요. 흐르는 물 바닥에는 연도별로 역사적 사건들이 적혀 있었어요. 광장 안에는 이런 작은 분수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이렇게 어린이들이 마음껏 물놀이를 하면서 시원하게 놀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세종문화회관 앞에도 차가 없어서 더 넓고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광화문 광장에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도 분수가 있었어요. 이곳에서도 어린이들이 아주 즐겁게 물놀이를 하네요. 이순신 장군 동상을 돌아서 다시 광화문 쪽으로 왔습니다. 햇볕은 뜨거웠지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날씨가 좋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진을 찍어주면서 딸과 또 다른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광장을 둘러보고 서촌 방향으로 출발했습니다. 광화문 근처에는 예쁜 한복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외국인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광화문 주변에는 한복을 대여해주는 상점들이 보였습니다. 저희는 걷다가 너무 더워서 빨리 시원한 커피가 마시고 싶었어요.
이 카페에서는 도자기잔에 시원한 커피를 넣어주었는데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커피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저희는 더위를 좀 식히고 앉아있다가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오늘 저는 딸내미의 길 안내와 함께 걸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도 하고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제 기억으로는 이 길을 편하게 걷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아주 편안하게 천천히 구경하면서 여유롭게 예쁜 길을 구경하며 걸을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 코스는 경복궁 담을 끼고 경복궁을 크게 한 바퀴 밖으로 도는 거였습니다. 지금 경복궁 담을 끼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 저 앞쪽에 보이는 이곳은 춘추관입니다. 예전에 기자분들이 출입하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들어선 곳은 삼청로입니다. 이곳은 사계절 언제 와도 예쁘고 추억이 많은 길입니다.
딸내미가 이 동네에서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꿈은 이루어지니 꿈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서울의 명소 광화문 광장부터 청와대 앞길로 해서 삼청로로 해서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딸내미와의 데이트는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가을이 되면 예쁜 단풍이 일품인 이 거리를 또 와야겠어요. 또 다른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코스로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가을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